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카 조경원 팀장입니다. 오늘 행복카에서 소개시켜드릴 멋진 차량은 르노코리아의 큐엠식스 이 점 영 가솔린 프리미에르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이고요. 옵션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매직 테일게이트까지 편의사양을 갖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만 이천 킬로미터가 조금 안되게 주행된 차량이고요. 오늘의 차량, 지금 차량 색상 보시게 되면 검정색으로 보이실 텐데요. 어두울 때는 약간 검정색으로 보이지만 밝은 데 가서 보시게 되면 보랏빛이 납니다. 르노코리아의 정식 명칭은 아메시스트 블랙이라는 색상이고요. 실내도 정말 예쁩니다. 프리미엄 그레이 나파 가죽 시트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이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면 너무 마음에 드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차량 어렵게 준비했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전혀 없고요. 미세누유 하나 없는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했고, 전에 큐엠식스를 찍었을 때 정말 전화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구해보려고 애썼는데 좀 어려웠습니다. 이번에 어렵게 구한 차량인 만큼 빠른 판매가 예상되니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의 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외부 및 내부 그리고 실내 옵션들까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백오십일 조에 사오팔일 번. 차량 문의 주실 때 사오팔일 번 큐엠식스 차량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니 메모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이 찾던 차량입니다. 전에 영상을 한번 올렸는데 어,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요. 제가 또 한번 차량 준비해 봤습니다. 이번에는 사양이 더 좋습니다. 큐엠식스 이륜 가솔린 프리미에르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지금 색상 보시겠지만 정말 예쁩니다. 보랏빛이 나는 정식 명칭 아메시스트 블랙 차량입니다. 실내도 살짝 보시면은요, 그레이 나파 가죽 시트, 퀼팅까지 들어가 있는 그레이 나파 가죽 시트로 준비해 놨고요. 예, 오늘의 차량 정말 예쁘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렸지만 외관 정말 깨끗합니다.
가지고 와서 칠을 하나도 하지 않은 완전 신차 컨디션에 정말 좋은 차량. 본네트, 휀다, 그리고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이고요. 라이트 클리어 상태, 엘이디 퓨어비전 라이트가 정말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디귿자형 데이라이트가 정말 멋진 오늘의 큐엠식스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엘이디 안개등이 있고요. 전방 감지기까지 위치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프리미에르만의 예, 네임플레이트가 이렇게 멋있게 붙어 있고요. 네, 운전석 쪽으로 왔습니다. 본네트, 휀다, 그리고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이고요. 라이트 클리어 상태 역시나 맑고 투명합니다. 아래쪽으로 전방 안개등까지 위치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측면에서 바라봐도 정말 덩치 좋고 예쁜 오늘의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단지 수출이 안 나가기 때문에 차량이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데요. 중고차로 구매하시기에 정말 좋은 큐엠식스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정말 멋진 네임플레이트가 이쪽에도 붙어 있고요. 예, 타이어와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프리미에르 휠은 십구 인치 휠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정말 예쁩니다. 실제로 보시면 더욱 마음에 드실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예, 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 정말 많이 남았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았고요. 휠 타이어 정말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짝반짝 깨끗하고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으로 이동했습니다. 휠기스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 보이실 거고요. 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타이어를 교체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뒤쪽으로 왔습니다. 볼륨감 있는 뒤태, 그리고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는 듀얼 머플러 형상까지 정말 멋있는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트렁크, 트렁크 여는 거는 좀 독특합니다. 예, 트렁크 여는 방법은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리모컨은, 예, 차량 키, 리모컨은 이렇게 생겼고요. 예, 정말 예쁜 디자인입니다. 트렁크 버튼을 길게 누르면 열릴 수도 있지만 양손에 짐을 들고 있다 그러면 요 밑에, 밑에 쪽에 센서가 장착이 돼 있어서 발로 툭 차면 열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제가 한번 시연해 봐 드리겠습니다. 네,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열리죠. 트렁크 닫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트렁크에서 물건을 빼고 닫을 때도 발만 집어넣으면 이렇게 네, 킥 동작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트렁크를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예, 매직 테일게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십만 원 추가 옵션이고요. 그리고 평소 때는 이렇게 트렁크 열린 버튼이 있습니다. 레버를 통해서 예, 편하게 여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닫힌 버튼, 열린 버튼 위치해 있고요. 트렁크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정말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예, 영상으로 보시기에도 그렇게 느끼실 겁니다. 예, 정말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의 차량이고요. 예, 밑에 쪽으로 보겠습니다. 수납 공간이 트렁크 underfloor에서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쪽으로 이렇게 타이어 리페어 키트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겉도 속도 굉장히 깨끗한 오늘의 차량이 아닌가 생각되고요. 그리고 트렁크 차박하실 때도 정말 좋습니다. 이 레버를 당겨서 이렇게 매트만 하나 설치한다 그러면 차박하는데 정말 좋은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 트렁크 닫아보겠습니다. 행복카에서는 고객님들께 항상 가성비 있는 좋은 중고차를 판매하겠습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침수 및 전손 차량은 절대 매입하거나 판매하지도 않으며 이를 어길 시 취득세 포함 백 퍼센트 전액 환불 약속드립니다. 차량을 구매하실 때 거리가 멀다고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우리나라 어디든 상황에 따라 제가 직접 또는 비대면 탁송 서비스로 고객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직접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서비스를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고객님 상황에 맞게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승석 후측방에서 바라본 오늘의 차량입니다. 라인 정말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이고요. 휠과 타이어 상태도 같이 보겠습니다. 네, 정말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쭉 가서 앞쪽으로 휠과 타이어 상태 마지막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역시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늘의 차량 외관 상태는 정말 특 A급입니다. 사 년 조금 안 된 차량이지만 세차 상태 그대로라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깨끗한 모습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럼 실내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실내로 왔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보고 계신데요. 예, 자세히 확인해 보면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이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그레이 나파 가죽 시트, 가죽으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고급스러운 모습이고요. 전좌석 윈도우 스위치와 함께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스위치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보시면 약간 스웨이드 같은 재질의 안에서 물건이 움직여도 소리를, 소리를 방지하게끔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로 들어가 있다, 마감재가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프리미엄 보스 서라운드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는 오늘의 큐엠식스 차량입니다. 시트 상태 같이 보겠습니다. 실내 클리닝을 아주 깨끗하게 해놨기 때문에 정말 차량 세차 컨디션처럼 깨끗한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전동 시트와 그리고 마사지 시트 버튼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마사지 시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 계기판 센터 fascia의 화면에서 마사지를 조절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마사지 시트 같은 경우는 시트에 아까 그 은색 버튼을 누르게 되면 요 마사지, 예, 요 화면이 이렇게 바뀝니다. 그럼 운전석에서 파워 모드, 일단 스위치를 on으로 바꿔놓고요. 파워 모드, 소프트 모드, 요추 모드, 요 세 가지 모드가 있고, 세기, 마사지 세기나 속도 이런 것들을 이제 조절해서 장거리 이동하실 때 편하게 이동하시면 좋겠습니다. 뒤쪽으로 이동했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면은요, 네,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쪽에 보시게 되면 ambient light가 이렇게 쭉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총 다섯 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 밝기 조절까지 가능하니까 한번 꼭 좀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트 상태 같이 보겠습니다. 신차 컨디션의 시트 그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등받이 각도 조절도 되기 때문에 이 옆좌석하고 비교했을 때 각도가 이렇게 누워져 있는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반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동승석 뒷좌석의 도어 트림 상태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이고요. 시트 컨디션, 이건 아까 승하차 하면서 이제 조금 작은 것 같습니다. 닦아 놓겠습니다. 등받이 각도 조절도 되는 시트고요. 그레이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예민하지만 그래도 깨끗이 관리를 잘 해놓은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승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 그대로 유지 중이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 역시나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입니다. 헤드레스트 보시면 굉장히 크고 약간 멋진 모습인데요. 항공기식 헤드레스트가 적용됐습니다. 예, 이거를 날, 양쪽 날개를 접어주면 예, 고개를, 고개 움직이는 걸 좀 방지해주는 역할, 고개를 편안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앞뒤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탑승자의 편의를 최대한 생각해서 만든 그런 헤드레스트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럼 운전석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실내로 왔습니다. 주행거리부터 먼저 살펴보면은요. 예, 오늘 차량 주행거리 오만 천칠백이십팔 킬로미터, 오만 이천 킬로미터도 채 되지 않은 컨디션 좋은 오늘의 차량입니다. 좌측서부터 보면은요, 핸들 열선 버튼, 그리고 매직 테일게이트, 트렁크 열림 닫힘 버튼이 위치해 있고요. 그 헤드램프 leveling 조절 버튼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에 이제 R은 run이고 O는 off입니다. 요 버튼이 있고요. 속도 조절할 수 있고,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블루투스 핸즈프리가 가능한, 음성인식도 가능한, 예, 그리고 트립 컴퓨터까지 예, 가능한 요 리모컨들이 우측으로 모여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예, 이 르노 코리아 자동차가 에어컨이 정말 시원하기로 유명합니다. 예, 사전에 리-, 에어컨도 전부 다 켜봤는데요. 정말 시원한 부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차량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되어서 정말 개방감 좋고 컨디션 좋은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실내등, 실내등 스위치가 위치해 있고요. 글라스 케이스 큼지막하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하이패스 기능이 탑재된 전자식 룸미러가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팔 점 칠 인치의 대형 화면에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됩니다. 풀 터치 방식으로 우측에 전원 버튼, 볼륨 버튼, 그리고 버튼들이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고요. 예, 여기 보시면 공조 시스템, 그리고 비상 깜빡이, 도어 락 버튼, 운전석, 동승석 통풍 열선 시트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이 파킹 어시스트, 주차할 때 이 모드별로 주차할 수 있는 예, 요런 주차 버튼 있으니까요. 한번 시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코 드라이빙 모드까지 전부 다 위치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시가잭과 억스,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까지 전부 다 위치해 있고요. 파란색 조명이 이게 ambient light입니다. 총 다섯 가지 색상으로 바뀌는 ambient light까지 같이 만나보시면 좋겠고요. 기어 노브 밑에 쪽으로는 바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speed limiter 버튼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컵홀더에는 기능이 하나 추가됐는데요. 에어컨 바람이 이쪽으로 나옵니다.
겨울에는 히터겠죠. 그래서 냉온 컵홀더를 이런 식으로 공조 시스템으로 같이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예, 확인하실 수 있고요. 평소에는 이렇게 닫아놓고, 예, 깔끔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콘솔 박스, 대형 콘솔 박스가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카드 형태로 생겨가지고 속주머니에도 이렇게 쏙 들어갈 정도로, 예, 휴대하기 편안한 키가 이렇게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아까 실내 컨디션 보셨지만 정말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이쪽도 우레탄 마감재가 아니고 가죽으로, 가죽으로 스티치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가죽 마감재를 썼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이용하시기가 좋-, 좋습니다. 아래쪽도 보시게 되면 다시방 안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예, 스웨이드 재질로 덧씌워져 있어서 안에서 잡동사니가 이렇게 움직여도 소음이 잘 나지 않게끔 이렇게 설계를 해놓은 모습입니다. 정말 신경 많이 쓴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오늘의 차량 뒷좌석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뒷좌석으로 이동했습니다. 좌석에 딱 앉으면 이렇게 헤드레스트에 굉장히 크게 이게 헤드레스트에 보이는데 프리미에르라고 이렇게 써 있죠. 그리고 개방감이 정말 좋은 게 시트 포지션이 동급 차량에 비해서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정말 좋고, 그렇다고 뭐 머리 공간이 없는 건 아닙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머리 공간도 충분하고 굉장히 좀 편안하고 좋은 컨디션의 오늘의 차량이 아닌가 생각되고요. 가운데 쪽 보시면 리어 벤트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armrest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컵홀더 두 개와 함께, 그리고 열선 시트, 열선 시트 일 단, 이 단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평소에는 다섯 분이 타신다 그러면 이렇게 접어 놓고요. 여기 레버를 당겨서 열어 놓으면 이렇게 armrest, 팔걸이나 컵홀더 쓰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차량이 정말 깨끗하고 깔끔해서 새 차 사시는 기분으로 타시면 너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차량 마무리 영상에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르노코리아의 큐엠식스 이 점 영 가솔린 프리미에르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프리미에르 차량은 큐엠식스에선 가장 높은 등급입니다. 거기에다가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매직 테일게이트까지 장착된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로는 오만 천칠백이십팔 킬로미터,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고 미세누유 하나 없는 컨디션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메시스트 블랙 색상에 실내는 프리미엄 그레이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어 더욱 매력적인 차량이 아닌가 생각되고요. 운전석에는 마사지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장시간 운전하셔도 편안하게 이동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의 차량 구하기 어려웠던 만큼 많은 고객님들께서 찾는 차량이었는데요. 예, 이렇게 컨디션까지 좋고 옵션도 좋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더욱 좋습니다. 신차가는 무려 삼천오백칠십만 원, 삼천오백칠십만 원 정도의 신차 가격을 자랑했는데요. 현재 차량 가격은 이천오십만 원, 제조사 보증기간까지 아직 넉넉하게 남아있는데도 이천오십만 원에 판매합니다. 오늘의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상단의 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번에 더욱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길 약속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